안녕하세요. 팔공산부동산TV 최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경북 칠곡군 동명면 득명리에 위치한 주택입니다. 팔공산 명당터 득명리에 자리잡아 사계절 흐르는 계곡으로 힐링 가능한 귀한 주택입니다. 최근 매매가 다운을 하였지만 매도인의 개인적 사정으로 매매가 조정이 조금 더 가능한 급매 물건입니다. 최 소장이 매매가 조정과 안전한 계약으로 최대한 힘써보겠습니다. 부동산 위치 및 입지 살펴보시겠습니다. 경북 칠곡군 동명면은 최근 승격된 팔공산 국립공원과 대구광역시 그린벨트 사이에 끼어 있어 쾌적한 자연환경을 누리면서도 개발이 되는 귀한 곳입니다. 대구 동구와 북구가 5분 거리로 접해 있어 칠곡 도심상권, 병원, 대형마트, 광역도로 등을 누릴 수 있는 지역입니다. 대구 접근성뿐만 아니라 중부내륙고속도로, 상주 영천고속도로가 10km 전후로 접근 가능하여 동서남북으로 교통이 편리합니다. 또한 조야 동명 광역도로가 2027년 완공되면 대구 시내 10km 거리로 접근성이 향상되어 입지가 더욱 좋아집니다. 부동산 구성 살펴보시겠습니다. 우리 부동산은 지상 1층 주택과 창고, 마당, 텃밭, 계곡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부동산 정보 보시겠습니다. 색상별 표시가 해당 부동산의 대략적인 경계선입니다. 화면으로 보이는 왼쪽 편이 남쪽입니다. 본 토지는 4m 미만 도로를 접해 있습니다. 토지는 총 3필지로 대지 400제곱미터, 대지와 접한 답 569제곱미터, 건축물과 20m 떨어진 곳에 있는 답 377제곱미터입니다. 사용 중인 진입로와 경계선이 일치하지 않습니다. 현재 사용상 문제는 없으나 차후 옆에 토지주분과 협의하여 각자의 땅 모양을 예쁘게 만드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 가축사육 제한구역, 영농여건 분리농지입니다. 건축면적 및 연면적은 주택 61.8제곱미터, 창고 71.5제곱미터입니다. 건축물의 주구조는 경량 철골구조입니다. 총 1개 층으로 구성되어 있고 방 2개, 화장실 1개, 주출입구 기준 남동향입니다. 소유권 보존일 2000년 10월 5일입니다. 수도는 지하수, 난방은 개별 난방, 기름보일러입니다. 주차는 공부상으로는 0대이지만 마당으로 진입 시 5대 정도 주차 가능합니다.
자, 부동산 현장 안내 시작하겠습니다. 앞으로 보이는 도로가 우리 부동산과 접한 4m 도로입니다. 토지 경계를 따라 도로 접한 부분 보시며 빨리 이동해 보겠습니다. 앞쪽에 보이는 공간은 주택 측면 마당입니다. 다시 경계를 따라 빠르게 이동해 보겠습니다. 경계선을 따라 진입로로 진입하면 앞쪽에 보이는 잔디마당과 우리 건물이 보입니다. 건물 전체적인 전경이고요. 전면에 계곡 접한 우리 토지 동쪽 경계선 보시겠습니다. 주택과 붙어있는 마당은 사계절 내내 흐르는 팔공산 계곡을 약 15m 정도 접해 있습니다. 계속해서 남쪽 경계선 따라 이동해 보겠습니다. 소나무와 대나무도 보이고 대나무 숲으로 둘러싸인 작은 공간도 예쁩니다. 각종 수목들이 있는데요. 초봄이라 어떤 나무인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앞쪽에 야외 수전이 보입니다. 가족들이 옹기종기 모여 앉아 쌍추 씻는 모습을 상상해 봅니다. 계속해서 이동해 보시겠습니다. 대나무 경계와 수목들 사이사이 공간이 비밀숲처럼 예쁩니다. 주변 정리하시고 평상이나 테이블 소파 놓으시면 더욱 멋지겠네요. 이어서 보이는 공간은 주택 옆쪽 마당 공간입니다. 남쪽 경계선 끝쪽입니다. 옆집은 우리 부동산보다 2m 정도 지대가 낮기 때문에 남쪽으로는 확 트여 있다는 점이 장점입니다. 도로 쪽 석축은 1.5m 정도 단차가 있어 자연스럽게 경계를 형성하는데요. 도로와 우리 토지 사이 공간 수목이나 꽃으로 꾸미시면 프라이버시 보호도 되면서 주변이 더 예뻐지겠습니다. 건물 뒤편입니다. 기름 보일러 연통과 기름통이 보입니다. 취사는 현재 LPG 가스 이용 중이네요. 뒤편은 빠르게 이동하겠습니다. 건축물 측면을 지나 다시 건축물 앞쪽 마당입니다. 자, 그럼 이제 건물 내부 살펴보러 가겠습니다. 먼저 창고 쪽부터 살펴보시겠습니다. 건축물 대장상 창고이지만 현재 주택의 부가적인 공간, 거실로 사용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집기류는 보지 마시고 공간만 보시면 됩니다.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건물과 건물 사이 공간을 창고로 사용 중입니다.
욕실부터는 주택 건물 쪽입니다. 욕실 겸 다용도실 공간이 보기에도 협소하니까 세탁기는 창고편 쪽으로 이동하는 것도 괜찮겠습니다. 왼쪽 편으로 돌면 앞쪽에 전실 겸 미니 거실입니다. 좌우측 방 두 개가 있는데요. 왼쪽 방부터 살펴보시겠습니다. 묵직한 자개농이 보이고 남쪽으로는 햇볕이 잘 들고 있습니다. 벽지가 전체적으로 깨끗한 걸 보니 고급 자재는 아니지만 잘 지어진 집 같습니다. 다음 이어서 두 번째 방으로 바로 가보시겠습니다. 두 번째 방 남쪽과 서쪽으로 햇볕이 잘 드는 모습입니다. 자, 이제 다시 전실을 지나 왼쪽 편 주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아담한 주방 공간 보이고요. 요즘 냉장고는 커서 주방에 들어가지 않네요. 그래서 저쪽에 보이는 냉장고 있습니다. 다시 바깥쪽으로 나가보겠습니다. 주택은 욕실, 주방, 잠자는 방으로 사용하시고 창고 쪽 전면을 더 개방적으로 선룸처럼 리모델링 하시면 정말 실용적이고 멋진 공간으로 재탄생할 것으로 보입니다. 창고 건물로 다시 들어왔고요. 나가면서 옆쪽에 안쪽 방 보시겠습니다. 창고의 앞쪽 디귿자 3면 전체를 확 트인 유리창으로 리모델링 하신다면 한옥의 누마루 같은 선룸이 되겠습니다. 다시 밖으로 나가서 건물 전면 살펴보시겠습니다. 창고 옆쪽, 그러니까 주택 앞쪽에 또 작은 마당이 있네요. 주택 현관입니다. 옆으로 계속 이동해 볼게요. 자, 앞쪽은 보일러실 겸 창고입니다. 문을 열고 들어가 볼게요. 저 앞쪽에 보일러가 보이고 창고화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제 다 둘러본 것 같습니다. 팔공산 속 계곡 접한 나만의 놀이터, 미니하우스, 세컨하우스. 저도 보니까 무척 탐이 나는 땅입니다. 본주택 개념보다는 세컨하우스나 나만의 놀이터 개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토지와 20m 정도 떨어진 곳에 위치한 지목 전 토지 보시겠습니다. 이쯤부터고요. 계곡과 약 50m 정도 접해 있습니다. 현장 안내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상세 정보 보시겠습니다. 사계절 흐르는 계곡 접한 팔공산 명당터, 급매주택과 부속토지, 매매가는 4억 3천만 원입니다. 조정 가능합니다. 팔공산 부동산TV는 토지, 전원주택, 식당, 창고, 펜션, 야영장 등의 매물을 소개해드립니다. 매물 촬영, 드론 촬영, 중개 문의는 무료이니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내 집처럼 내 땅처럼 소개하고 중개하겠습니다. 자료 수집 중 사실과 일치하지 않는 경우도 간혹 발생합니다. 시청자분들의 편의를 위해 제작되었으므로 법적 효력은 없습니다. 직접 매물을 보시고 싶으신 분이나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은 팔공산 부동산TV 최소장에게 문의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